안녕하세요. 어, 슈팅코인 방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음, 에이아이 관련된 소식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애플 소식인데요. 애플이 데이터 센터 서버용 에이아이 칩을 개발한다는 소식입니다. 피에이 뉴스에 따르면 애플은 데이터 센터 서버에서 인공지능 소프트웨어를 실행하는데 사용할 수 있는 칩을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회사가 경쟁적인 에이아이 분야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내부적으로 에이씨디씨라고 하는 이 프로젝트는 수년 동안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칩이 언제 출시될지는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앞서 애플은 제삼십오 회 세계 개발자회의 더블유더블유디씨를 유월 십일부터 십사일까지 온라인으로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내부자들은 이번 컨퍼런스의 초점이 에이아이에 맞춰질 것이라고 제안합니다. 이번 행사에서 회사는 오랫동안 기다려온 에이아이 전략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이죠. 네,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구글, 어, 앤스로픽 및 오픈 에이아이와 경쟁할 새로운, 어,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어, 포사이트 뉴스에 따르면 마이크로소프트는 내부적으로 구글, 그 다음에 앤스로픽 및 오픈 에이아이의 모델과 경쟁할 수 있는 새로운 인공지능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내부적으로 엠에이아이 원으로 알려진 새 모델은 전 구글 에이아이 리더인 무스타파 슐레이만이 주도합니다. 슐레이만은 최근 에이아이 스타트업 인플렉션의 씨이오를 역임했으며 직원 대부분은 올해 삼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채용됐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또한 스타트업의 지적재산권에 대해 육억 오천만 달러, 육억 오천만 달러를 지불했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새 모델은 인펙션이, 인플렉션이 이전에 출시한 피아이 모델과 별개이며 스타트업의 훈련 데이터 및 기타 기술을 기반으로 할 수 있습니다. 엠에이아이 원 모델은 마이크로소프트가 과거에 교육한 소규모 오픈소스 모델보다 훨씬 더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 강력한 컴퓨팅 성능과 교육 데이터가 필요하므로 비용이 증가합니다. 엠에이아이 원 모델에는 훈련 과정에서 학습된 내용을 결정하기 위해 약 오백조 개의 매개 변수 또는 조정 가능한 설정이 있습니다. 이에 비해 오픈 에이아이의 챗, 어, 지피티 포에는 천조 개가 넘는 매개 변수가 있는 반면에 메타 플랫폼 및 미스트랄과 같은 회사에서 출시된 소규모 오픈소스 모델에는 어, 칠백억 개가 넘는 매개 변수가 있습니다. 오픈 에이아이의 매개 변수가 엄청나네요. 천조 개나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은 네, 국내 거래소에 상장된 에이아이 코인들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들인데 더 그래프, 네, 에이아이 데이터 탐색이죠. 그 다음에 니어 프로토콜 에이아이 서비스 개발, 오션 프로토콜 에이아이 학습 데이터 매매, 그리고 뉴메레르 에이아이 시장 예측 네 종목입니다. 더 있을 수도 있겠네요. 네. 두 번째 빗썸 많이 상장돼 있죠. 월드코인 에이아이 홍채 인증, 그 다음에 델리시움 에이아이 메타 서비스, 그 다음에 싱귤래티넷 에이아이 서비스 제작, 그 다음에 더 그래프 에이아이 데이터 탐색, 패치 에이아이 의사결정, 그 다음에 오션 프로토콜 에이아이 학습 데이터 매매, 아캄 에이아이 on-chain 데이터 분석, 그 다음에 코르텍스 탈중앙화 에이아이 실행, 그 다음에 뉴메레르 에이아이 시장 예측입니다. 자, 세 번째는 코인원입니다. 월드코인 에이아이 홍채 인증, 싱귤래리티넷 에이아이 서비스 제작, 아캄 에이아이 on-chain 데이터 분석, 더 그래프 에이아이 데이터 탐색, 패치 에이아이 의사결정, 그리고 에이아이가 있어. 네, 슬림리스 에이아이라고 해서 에이아이 게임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디메일 에이아이 메일 편집, 그 다음에 니어 프로토콜 에이아이 서비스 개발입니다. 가장 큰 업비트 거래소가 에이아이 코인이 몇 개 없습니다. 조금 아쉽죠. 네, 신빙이들 좀 많이 들어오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이십이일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를 하는데 그 실적 발표에 따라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이 또 한 번 급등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중장년을 위한 슈팅코인 방송은 휴가님들이 에이아이 코인 한 개 이상은 꼭 보유하셔서 큰 익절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